네, 버퍼링 때문에 화면이 꺼졌다가 지금 다시 켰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다 보니까 기기가 열을 받아서 예, 기능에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용산 집무실 앞에서 어, 이래 진실규명 규명 재수사 촉구를 위한 집회를 했었고요. 참여해 주신 현 참여해 주신 반포님, 또 라방에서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또 적, 적극적으로 댓글 달아주시면서 응원해 주신 분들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은 목적을, 목적을 이룰 때까지 멈추지 않고 달려갈 것입니다. 억울한 손정민 군 사건, 더 이상의 억울한 만큼은 없도록 재수사 반드시 이루어서 진실규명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작은 힘, 작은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아버님께 힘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노력을 어머니 힘내시고요. 재수사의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여기는 용산 집무실입니다. 네, 이상입니다.